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자, 이 HLB 그룹주들이 예전에 1차 CRL 받았을 때 이후의 흐름하고 조금은 이제 다르게 움직이고 있죠. 네, 맥락은 비슷한데 그 반전하는 위치라든가 또는 이 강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틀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건 물론 이제 나쁘지 않은 쪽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쪽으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뭐 잘 아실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전개가 되고 있는데, 우리는 그렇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지난 1차 CRL 때하고 지금하고 다시 비교를 좀 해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HLB 상황 파악을 좀 제대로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외인들의 수급이 먼저 들어왔었죠. 얘네들이 어떻게 변하고 있나 요걸 좀 보면서 우리도 방향을 가늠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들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영상 후반부에 매집주 말씀을 한번 드리겠고요. HLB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끝까지 간다고 그랬죠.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많이 성원해 주세요. 그래도 이번에 2차 CRL 여파가 예상보다 많이 완화돼서 긍정적으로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반가운 현상이라고는 봅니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흐름은 사실 과거에 1차 CRL 때 흐름하고 이제 반등을 하는 패턴은 좀 엇비슷해요. 엇비슷하지만 그때보다는 이때보다는 덜 내리고 반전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빠르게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틀립니다. 그때 당시에는 1박 2일 동안 급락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1일 정도 급락을 했다가 그 당일에 만회를 했고, 그리고 2일차 때는 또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이것은 뭐 잘 아시다시피 외인들 영향이 좀 컸습니다. 96만 주 정도 지난 금요일에 들어왔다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33만 주 털었습니다만은 이 외인들의 매매가 이런 패턴을 만들었다. 미우나 고우나 이와 같은 외인들이 이 단기적인 어떤 패턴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었고요. 자, 그러면 외인들의 이 매매를 보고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물론 얘네들은 뭐 샀다가 팔았다가 또 파는 게 아니라 다시 또 사들어갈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장중에 수급 흐름을 보고 예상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이 부분들은 항상 보완이 돼야죠. 네, 고정적인 판단이라는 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 항상 변동성 있는 부분들 제가 지적을 드리고 거기에 맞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꼭 입장이라고 들어오셔가지고요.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할 테니까 들어오시고요. 테라퓨틱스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여러분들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때하고 엇비슷하긴 하지만 좀 다르다. 그러니까 매번 똑같이 전개가 되기가 힘든 거죠. 과거의 패턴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기 때문에 새롭게 새롭게 전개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뭔 재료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결국 틀린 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여하튼 HLB가 5월에 신청해서 7월에 허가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여러분. 자, 요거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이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뭐냐면 요겁니다. 그죠? FDA CRL 수령 공지문을 항서제약에서 공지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익히 알고 계신 부분이지만 이데일리 기사가 이게 일단 원군이 좀 된 것 같습니다. 1차 CRL 때 너저분하게 얘기했던 지적이 이번에는 아주 심플한 거 하나만 나왔다는 거죠. 심플한 거 하나만 나왔다는 거. 이 부분이 차이가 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생산시설에 대한 추가 회신이 필요하다. 요거 하나만 딱 지적이 됐다는 거죠. 과거에 1차 CRL 때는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지만은 좀 뭐라 그럴까요? 전반적인 범위에 대해서 지적을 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죠? 네, 그거하고 이제 틀리다는 점. 이 점이 이제 모멘텀이 됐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죠? 네. 그래서 일단 뭐 클래스 1 가능성 뭐 이 부분도 나왔고, 그리고 얀센 FDA로부터 받은 그 보완서한, 그러니까 얀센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우선권 뭐 1,500억 정도 냈습니다. 우선 심사 신청한 얀센 같은 경우도 CRL 받았고 이후에 FDA 승인 받은 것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재료들도 도움이 됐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진 회장이 9월 허가 신청을 유럽 하겠다는 거, 유럽권을 이제 들고 나오죠. 네, 미국만 할 게 아니라 유럽도 같이 병행해 보자. 네, 이 건의 모멘텀과 하고 담관암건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도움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뭐 주가를 만든 배경은 대충 다 알고 계시리라고 보여지고요. 중요한 건 이제 주가를 만드는 거는 이제 수급이고, 이 수급은 외인들이 주도를 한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생각을 꼭 해야 되고요. 90만 주 정도 샀다가 한 30만 주 정도 털었는데, 주로 턴 주체가 모건 스탠리하고 JP 모간이죠. 신한도 좀 팔고요.
그죠? 그러니까 90만 주 중에서 한 30만 주 털고 아직은 60만 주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또 올라가면 또 털겠죠. 내릴 때 털기보다는. 그죠? 네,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이번 HLB 테라퓨틱스의 그 최대의 반등 목표는 뭐 8,500원, 9,000원이 되겠죠. 최대의 반등 목표. 그죠? 사실 이렇게까지 올라오리라고 예상하기가 어려웠던 그런 부분이지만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 8,500원에서 9,000원. 조금 보수적으로 본다면 한 8,500원 선, 뭐 이런 정도까지 이번 반등의 최대 목표치로 볼 수 있지 않나. 지금은 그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 건을 감안해서 좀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물론 V자로 계속 치고 나가면 좋지만 뭐 그거는 좀 힘들고요. 다시 한번 좀 꺾어주는 패턴이 나온다고 보는 게 맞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이번에 여러분들이 움직이실 때는 되게 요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8,000원, 8,500원 구간에서는 일부 비중을 축소를 할 수가 있다. 나중에 충분히 또 흔들면서 저가 매수기에는 온다 이거죠. 그죠? 그 정도로 물량 들고 있는 분들은 일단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고, 물론 이건 이제 고정된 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생각입니다. 그죠? 하지만 지금은 그 정도로 볼 수가 있고, 또 흔들 때 또 저가 매수 타임이 또 옵니다. 바로 계속 이제 위쪽으로 치고 나가는 건 아니에요. 벌써 외인들이 차익 실현을 하잖아요. 그죠? 차익 실현을 90만 주, 100만 주 중에서 한 35만 주 정도는 벌써 매도를 때렸단 말이에요. 그럼 오르면 또 매도가 나오겠죠. 일단 그렇게 상식적으로 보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좀 맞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어요. 물론 우리가 AACR 건과 관련한 OKN 007 건에 대한 재료도 물론 기대하고 있고, top line 데이터 4월 정도, 그죠? 라이센스 아웃 마찬가지로 4월 정도, 이런 건에 대한 기대는 있습니다. 주가가 밑으로 많이 내렸다가 올라오면서 벌써 단기적인 차익 매물이 생기고 있다는 거. 그래서 외인들이 매도를 때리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한번 보시고, 그리고 오늘 이후 상황을 보고 또 우리가 또 판단을 해 나가는 겁니다. 고정적인 것은 없어요. 판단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죠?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중간중간 변화할 때의 우리의 매매 방향이라든가 타점, 수정, 네, 이런 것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업데이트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실시간으로. 테라퓨틱스라고 꼭 문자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으로도 들어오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앞에다 테라퓨틱스 입장 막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겠죠. 네, 그렇게 해서 끝까지 한번 갑시다. 네, 지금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문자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집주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13,000원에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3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2,500억 내지 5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2개월 내지 4개월, 뭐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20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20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1, 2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EU 쪽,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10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10배, 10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이 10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B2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이 한 2, 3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2, 3천억. 유보일 같은 경우도 2천억, 2000% 내지 3000% 정도. 네, 5년간 그리고 최고 PBR 대비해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010-8351-7943, 예, 여기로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